황진이. 송도 삼절이라는 황진이는 남자를 볼 줄 모르는 창기였다. 황진이가 사랑했다는 소세양은 어떤 인물일까? 황진이와 사랑을 나눈 수없이 많은 남자 중에서 소세양의 어떤 점이 좋았을까? 속궁합이 잘 맞았다고 생각을 한다. 그렇지 않다면 황진이는 사람 볼 줄 모르는 창기에 불과하다. 조선왕조실록에 등재된 소세양에 대한 인물평은 어떠한가를 살펴보겠다. 황진이는 언제 태어났는지 모른다. 그렇지만 소세양은 천사백팔십육 년에 태어난 진주 소씨다. 중종실록 이십육 권 중종 십일 년 팔월 십오일에 이런 글이 쓰여있다. 사신은 논한다. 소세양은 그의 아우 세양과 함께 청년을 지냈지만은 모두 학식이 부족하였다. 세량은 겉으로는 겸허한 듯 하지만 속은 실상 음흉하였고, 소세양은 글재주가 있어 시배들에게 추종을 받았으나 성부가 깊고 비밀스러워서 청량할 수 없었으므로 사람이 이를 걱정했다. 시배란 뜻은 자기를 추종하는 무리를 뜻하고, 그리고 성부란 성을 쌓듯이 자기 속마음을 터놓지 않고 경계하는 사람, 이런 뜻입니다. 중종실록 이십육 권 중종 십일 년 시월 십일 여헌은 엄풍농을 인하하면서 관직이 수천에 이르렀는데 소세양 정사령과 벗이 되어 남들과 교만을 부리다가 도리어 저희들끼리 모함을 했었다. 그러니까 이 뜻은 친구처럼 지내던 사람들끼리도 서로 모함이나 하는 사람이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종실록 백 권 중종 삼십팔 년 유월 일일 대사헌 최보환과 대사간 구수담 등이 아뢰기를 형조판서 소세양은 본디 변덕이 많은 사람으로 외람되이 높은 반열에 있으면서 항시 사사로운 감정을 품고 암암리에 해를 끼침이 귀역과 같습니다. 귀역이란 뜻은 음험한 요괴와 같다는 뜻입니다. 요괴. 요사스러운 요괴라는 뜻입니다. 최보환 등이 다시 아뢰기를 소세양이 변덕스럽고 보잘것없으며 암암리에 해를 끼침은 행동에 이미 나타나서 나라 사람이면 모르는 이가 없다.
최보한이 다시 아뢰기를 소세양이 변덕스럽고 해끼치는 것이 한둘이 아니므로 공론이 격발되었다. 명종실록 이십팔 권 명종 십칠 년 십일월 삼십일 천오백육십이 년 전좌찬성 소세양의 졸기. 좌찬성 소세양이 죽었다. 훌륭한 재주가 있어 글씨도 잘 쓰고 시문에도 능하여 일찍 대작이 되었으나 심술이 바르지 않아 공론의 배척을 받아 물러나 익산에 가서 산지 거의 이십 년 만에 죽었다. 황진이가 사랑했다는 소세양은 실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겉으로는 겸허한 듯 해서나 속은 실상 음흉하다. 귀역과 같은 사람이다. 귀역이란 귀신과 불효라는 뜻으로 음험하여 남몰래 남을 해치는 사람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변덕스럽고 보잘것없으며 암암리에 해를 끼치면 행동에 이미 나타나서 나라 사람이면 모르는 이가 없다. 소세양의 죽어서의 평은 심술이 바르지 않아 공론의 배척을 받아 퇴출되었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황진이가 이런 사람을 사랑했었다. 이렇게 전해지면 황진이의 평가가 정말 명기가 아니라 창기에 지나지 않는다는 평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